일반 학교에서 이렇게 나오는 얘기는 아니죠. 근데 사실 세상은 막 이렇게 변하고 있거든요. 내가 하고 싶은 것이 무언가 찾아서 거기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한번 들여다보고 계속 정보를 수집해 가야 돼요.
이 행사는 여러분들 머릿속에 많은 지식을 억지로 넣어주기 위한 그런 행사가 아니에요. 바로 여러분보다 오, 육 년 먼저 여러분의 길을 앞서간 그런 선배들이 여러분과 대화를 나누고 자기가 겪은 경험담을 이야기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꿈을 만들고 키워가는데 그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고자 만든 자리입니다.
겉만 핥아봐도 괜찮아.
쓸데없는 짓 해도 괜찮아.
네.
집중 못해도 괜찮습니다.
늦어도 괜찮아를 했어요.
이 단어 어떻게 읽으세요? 어, 제가 이걸 순신이라고 읽었던 사람이에요. 수학은 백칠십 등 했고 기술은 백팔십 등, 과학은 이백 등을 했어요. 양, 양, 양 보이시죠? 그럼 제가 공부 안 하고 어디에 시간을 보냈을까요? 이런데요. 저는 이제 아이언맨이나 스타워즈를 정말 좋아하니까 나는 나중에 커서 아이언맨을 만들 거야. 선생님들이 나보고 미쳤다고 하셨어요. 그 저는 인공근육에서 이전에 이론적으로 그 움직임을 설명하는 것들에 대한 논문이 나오지 않았던 점에 주, 그 주목을 했고, 그렇게 저는 이론 물리학을 통해 가지고 이런 두 가지 방정식을 만들어내서 논문을 쓰게 돼요. 마치 거대한 나무를 도끼로 찍어 내리는 것 같아요. 어느 마지막 순간까지 계속 도끼질하면 언제든지 그 나무가 무너질 수 있는 거거든요. 포기하지 않고. 여러분도 무언가를 할 때는 절대 포기하면 안 돼요.
만약에 진로에 대한 고민이 있을 때 해주고 싶은 말은 여러 가지 경험을 닥치는 대로 많이 해보세요. 여러 가지로 많이 공부를 해보다 보면은 여러분에게 아, 이거다 싶은 것이 걸립니다. 많은 경험을 해보시면 그것이 여러분 삶의 자산이 됩니다. 실패가 많으면 많을수록 성장의 기회가 많아집니다. 괜찮아요. 잘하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이지만 태어날 때부터 이제 오른쪽 귀가 안 들리게 태어났어요. 왼손잡이라서 제가 다른 사람들도 아, 왼손잡이면 왼귀로만 들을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초등학교 때 들어가서 아, 남들은 양쪽 다 들을 수 있지만 나는 들을 수 없구나 라는 걸 알게 됐었고요. 제가 이렇게 귀가 안 들리니까 어떤 현상이나 사람이나 사물을 대할 때 관찰을 좀 더 유심히 하게 되고요. 자신감도 있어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저를 대할 때 당신은 나를 약간 백 퍼센트 이해하지 못한다라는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어딜 가나 조금 당당하게 행동을 했습니다. 뭔가 계속 부딪혀보고 실패가 있더라도 저는 좌절하지 않고 계속 나아갔고 조금 방향은 이렇게 정글짐처럼 왜 좌에서 우로 좌에서 우로 계속 이렇게 바뀌긴 했지만 결국에는 스케일이 점점 커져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일단 해보지 않았더라면 그리고 제가 자신감 있게 임하지 않았더라면 지금 여러분 앞에서 이런 제 얘기를 할 수 없었겠죠. 제가 꿈으로 생각하는 것은 결국에는 우주에 제가 스크래치를 뭔가 남기고 가는 것입니다. We are here to put a dent in the universe. 우리는 모두 우주에 뭔가 흔적을 남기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열심히 삽시다, 여러분.
어떤 회사가 지속적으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어떤 장애물이 와도 흔들리지 않은 영속적인 가치관이 있어야 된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다 평생에 걸쳐서 여러분 인생을 경영하는 씨이오입니다. 여러분 자신만의 가치관을 찾고 여러분들이 가치 있는 일을 꿈으로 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에는 여러분 심장이 향하는 곳을 찾으라는 거예요. 아직 여러분들 안에 있는 여러분만의 그 멋있는 꿈을 찾지 못한 것 뿐이에요. 속도가 다 다르거든요. 여러분 다 속도가 다 달라요. 그러니까는 부지런하게 다, 가되 조급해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들이랑 비교하지 말고.
세상이 나에게 준 선물이 뭐였냐면 바로 내 자신이었다는 걸 제가 깨달았습니다. 제가 에이디에이치디가 있어요. 근데 저는 내 자신이 어떤 장애가 있다고 생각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저는 남들과 좀 다르다고 생각했어요. 내가 생각하는 방식이나 내가 사고하는 방식이 남들과 다를, 다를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자신 있게 나의 의견을 얘기했고, 저의 그 사고방식이 저의 연구 논문이 되었고, 저는 그것을 자랑스럽게 키워나갔습니다. 여러분, 내, 내 자신을 좀 더 사랑할 필요가 있고 자기 자신을 토닥토닥 해주시고요. 여러분, 여러분 단지 조금 다를 뿐이에요. 모든 사람이 같, 같을 수가 없어요. 비교하지 마세요.
어, 남들 뭐 군대 가면 이 년이죠. 그리고 이제 대학 졸업하는데 사 년 정도 걸려요. 그 육 년이라는 시간을 전 피씨방에서 보내면서 간신히 졸업을 했어요. 대학은 절대로 끝이 아니었어요. 내 최종 목표는 너무나 크고 거대하고 한 번에 이루기 힘드니까 그걸 이루기 위해서 십 년 목표, 일 년 목표, 세 달, 한 달, 일주일, 하루하루 목표가 필요했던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내가 하루를 어떻게 살고 일주일을 어떻게 살고 일 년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설정을 했고요. 우리 인생은 굉장히 길어요. 거기에서 일, 이 년 늦는 것 또는 십 년 늦는 것은 인생 길게 봤을 때 절대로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께도 반드시 언젠가는 선택, 포기하느냐 마느냐의 선택의 문제가 올 텐데 그때 반드시 포기하지 않고 그 계속 꿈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서로를 응원해.
아이언맨은 언제 완성될 예정인지 여쭤보고 싶어요.
하루가 금세 지나갔죠.
칠 년, 육 년쯤?
거기서 무슨 연구를 하시는 거예요?
지고 지며 지낸 시간이
계속 끊임없이 뭔가 이어져 갈 수 있는지.
배제해놓고 하는 경향이 있나요?
어느새 나에게 벅찬
하버드에서도 그런 얘기를 제가 여러 번 듣게 됐어요.
그 사이에 다른 거 한눈 판 것도 있었고.
고민으로 다가왔죠. 내일이 벌써 찾아오죠.
안 그러면은 이제
하고 싶은 일들은 많은데 지친 마음은 어느새 나 꿈속을 헤매죠. 시간은 자꾸만 도망가는 것 같아. 머릿속에 생각을 정리하고 빨리 움직여볼래.
더 응원할게. 내일도 응원할게.